바둑학교에서 세계 최초로 바둑 최고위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강남에서 최고의 강사와 품격 있는 회원들과 함께 하세요.
결국에는 저게 이제 죽었어요. 나중에는. 자, 이 4번 문제를 보실 텐데요. 실전에서 이렇게 이제 눈목자로 걸침을 하셨어요. 이쪽으로 이제 굳힘을 하셨어요. 뭐 이건 뭐라고 하기 어려운데, 그래서 3, 3을 붙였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 돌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3, 3의 돌은 원래가 그런 거거든요. 그 이제 잡을 수 없다라고 보면 그냥 젖혀버리면 그만인데, 이게 이제 젖혔다가 딱 끊겨버리면은 이때부터 피곤해지는 겁니다. 이 모양이. 네. 근데 여기서 일단 어쨌든 한번 흑의 다음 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될지. 보통 이제 끊으면 늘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걸 넣으셔야 돼요? 일단 늘릴 거면 요걸 늘어야 되죠. 요거. 근데 실전 때는 이쪽은 늘고 이렇게 죽이신 다음에 배운 대로 했다라고 하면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늘시면 요걸 넣으셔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요걸 넣을 때 백도 이게 아주 어려운 수가 일단 이걸 따라 막아요. 예. 그러면 흑이 단수 치고 이으면은 여기 또 잡히니까 흑이 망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두셔야 될 거예요? 여기서 흑이. 일단은. 예. 네. 여기서는 이제 요게 또 이제 어쨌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고, 늘면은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메워야 되고, 단수 치고, 네, 잇고, 네, 이렇게 그냥 둬서, 네, 원래 그냥 버리고 그냥 두셔야 돼요. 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 형태는. 네. 그러니까 이게 싫으면은 못 젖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럼 여기 요거를 못 잡으면 이거 난 지키고 싶은데, 그쵸? 그러면 처음부터 지키시면 되는 건데, 내가 안 뒀잖아요. 내가 안 둔 상태에서 상대에게 뺏겼으면은 어쩔 수 없다 이거죠. 아까 요거 말씀드린 대로 내가 눈목자 굳힘을 할 때는 이제 여기를 이제 하려고 두는 건데, 이거와 이걸 동시에 못 얻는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뒀다는 얘기는 이쪽으로 가려는 의도잖아요. 상대가 여기를 파고들 때 이거를 잡을 수는 없다. 그러니까 저거 잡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 그러는데 답이 없다. 이제 그 얘기죠. 또 5번에 보시면요. 그래서 이제 많이들 나오신 게 요겁니다. 이제 대구하실 때 여기에 두시고 이렇게 많이 이제 쓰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눈목자로 두시는 거 이제 잘 두시는데, 네. 저기 그쪽이 잘 안 보이실 건데, 저기 저 빈 의자 있죠? 저쪽 가서 앉으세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두신 거예요. 흑이. 내가 여길 두던 여길 두던 이쪽을 지키실 수 있죠. 근데 여기를 뒀어. 그럼 상대가 여기 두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도 내가 두고 여기도 내가 얻고, 이게 없다 이거예요, 바둑판에. 그럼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선택하시는 게 A로 젖히시는 게 있고 넣는 게 있는데 그냥 넣으시는 거예요. 좀 넘어가면은 이제 통상적으로 나오는 요 이제 일종의 정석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게 대체로 흑의 승률이 더 높습니다. 대체로. 그래서 이제 백 쪽에서 오히려 거꾸로 이쪽을 이제 붙여갑니다. 예. 그래서 백이 변화를 거꾸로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흑이 요 6번 모양 보시면은 젖히잖아요. 이쪽에 끊으면은 아까 나왔던 그 형태가 나오는데, 붙이고 젖히고 이쪽을 끊으면은 이쪽에 돌이 있어서 흑이 싸움이 빡빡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그냥 결론을 말씀드리면 여기에 흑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젖히는 방향이 좁은 데로 가는 게 치는 게 아니라 항상 바둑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나의 돌이 있는 쪽으로, 이쪽으로 젖히시고 상대가 3, 3에 두면 끊으면 안 되니까 일단 2단 젖힘하고 양단수가 있죠. 이으면은 호구 치셔서 늘면은 이렇게 정도가 이제 정석인데 흑은 이쪽을 얻고요. 여기를 얻고 백은 이제 귀를 얻고 이렇게 그냥 서로 나눠 갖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두시다 보면은 꼭 잡아야 된다. 이제 그걸 졸업하시면은 바둑이 딱 열리는데 거기서 또 앞을 가로막는 게 뭐냐면은 내가 다 얻어야 된다. 요거거든요. 그게 또 거치시면 또 다른 게 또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 그 실전을 보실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끊겼을 때. 내가 돌이 뭐 끊기도 바쁘지만 내가 끊고 싶으면요, 상대도 끊어오는 건 뻔하거든요. 그게 다 내 마음이 너의 마음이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첫째 페이지는 이제 이거는 최정 구단과 한상훈 구단이 둔 바둑이에요. 그래서 그 판을 우리가 교과서로 삼아서 어떤 식으로 풀어가나 같이 보실 거고, 그다음에 이제 3페이지는 이제 5단분의 바둑, 또 마지막 페이지도 역시 좀 5단분의 바둑을 통해서 선생님들 또 어떤 식으로 풀어가는지 또 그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2페이지에는 최정 구단의 바둑이고, 이건 최정의 흑입니다. 네, 요즘 최정 구단이 한 작년 언제부터 1년 내내 이제 주구장창 쓰는 보석이 여기 두 칸으로 두는데 소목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서 이제 상대가 걸치면은 날일자로 두면 마늘보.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한 칸으로 두시면은 백이 어쨌든 높게 두던 낮게 두던 양쪽으로 두 개씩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주어지는데요. 하나 더 이렇게 두게 되면은 예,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와요. 그래서 요건 이제 같은 원리입니다. 근데 저는 근데 약간 이게 꼭 그렇게 약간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뭐 최정과 신진서를 두고 있으니 제가 감히 뭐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도는데 이게 꼭 공격을 이렇게 당하나 그 생각을 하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그들은, 인류들은 이런 거죠. 한 칸밖에 안 되면 백이 흑이 많이 지켰다라고 하면은 또 지키고, 이게 아직 덜 살았기 때문에 또 지키고 또 지키고 이걸 싫어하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내가 그냥 처음부터 고생한다 라고 이렇게 다가가 버려요. 그러니까 어차피 못 산다 이거죠. 어차피 못 사니까 이렇게 나가는 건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두는 바둑이 많아서 최정 바둑 보면 이게 거의 이렇게까지 묶여버리는데 처음부터 빨리빨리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께서도 한번 두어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방해하고자 이제 높게 뒀고, 자, 붙이고 젖히고, 자, 이었고, 한 칸 때리는 것도 정석이고요. 높게 두는 것도 정석인데, 높게 둔 건 어쨌든 여기 들어오게 하려는 목적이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이제 벌렸고요. 자, 이것도 뭐 이제 3-3 들어가는 거나 걸치는 거나 엇비슷한데, 요거는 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1 두 칸 벌려서 두 칸.
아, 그런가요? 아, 네. 눈이 좋으셔. 저보다 더 좋으셔. 어떻게. <laughs> 네.
안경 끼잖아요.
아, 아닙니다. 이거. 이 선생님이 바둑이, 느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아, 지금 눈이 밝으셔. 아, 네. 자, 이렇게 하여튼 뒀고요. 이제 막았고. 자, 여기 요 배석인데요. 이 모양에서, 그러니까 최정 구단의 생각은, 제가 항상 이제 하여튼 프로들만의 독특한 그 생각법이 있다 그러는데, 항상 첫 번째 큰 모양을 주었을 때 두 줄로 생기는 거는 그냥 서비스야. 얘는 완전 서비스인 거예요. 그래서 두 줄 집 이상을 깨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양걸침이 꼭 나쁘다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어쨌든 이거는 구단들이 바둑일수록 상대에게 줄 건 준다 이거죠. 근데 예를 들면 상대 두 줄은 주고요. 흑이 여기를 얻었다면 나는 세 줄을 얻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덮어가고, 자, 이쪽을 또 덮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문제인데요. 이거는 참 어려운 수입니다. 예, 이렇게 나와 끊으면은, 자, 여기서 어떤 식으로 이제 최정 구단은 이거를 왜 끊기는 거 각오하고 두는 건데 어떻게 두려고 할까요? 네, 이제 요걸 얘기하시면은 이제 강의를 많이 들으신 분들은 이제 또 버리려고 하는구나. 아, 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맞습니다. 버리려고 하는 건 맞는데, 이제 또 7단 레벨 정도 두시면은 제가 또 거꾸로 말씀드리잖아요. 거기서 더 늘려면 부분에서 또 치열하게 둬야 된다. 흑이 단순하게 단수 치고 이렇게 주고 여기 두려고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단순하게 처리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흑은 어떤 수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부분에서 좀 치열하셨는데 요거는 정작 4, 5단 분들은 또 오히려 더 잘하셔. 네. 흑이 여기를 두고요. 막을 때 이걸 끊어버리는 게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일단 단수를 치면은 네, 여기를 늘어서 여기 이어야 되잖아요. 이으면 이제 막아서 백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자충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다 보시면은 어차피 이어야 되는데 나와 끊는 수가 자기 공배를 채우는 게 자충수가 돼요. 그래서 고수들 바둑일수록 끊는 게 덜 나온다. 그 말씀을 자꾸 드리는데 자충이 많아서 그래요. 끊는 수 자체가. 그 여기 딱 끊어버리면은 백은 이게 뭐 버리고 싶어 버리는 게 아니라 할 수 없이 버려야 되는 거죠. 이제 결국 여기서 이제 의미가 없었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단수 쳐놓고 이을 때 여기를 어떻게 처리하죠? 흑이? 귀를? 네. 자, 여기서 이제 단수로 두시는 게 아니라 네, 3, 3 위치, 급수 위치. 그러니까 모양이 항상 바뀌지만 이 급수 위치는 움직이지 않는다. 예. 그러니까 얘는 일종의 태양이에요. 얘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여기 얻어맞으면 손해고 이거는 또 이제 과하신 거지. 자, 그럼 백의 다음 수는 늘게 되잖아요. 늘면은 그 다음에 한 칸을 뛰셔요. 그럼 요 수상전 자체는 당연히 흑이 빠르죠. 당연히. 근데 이게 항상 날일자 건너붙임에 또 단점이 있는 거예요. 이걸 끊어보세요라고 하면은 이렇게 끊으시는 걸 생각하셨다면은 또 이제 반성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하나 건너붙인다는 뜻은 뭘 하나 건넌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돌과 요 돌 사이에 하나를 이제 비워놓는다 그런 의미예요. 자, 그래서 요게 <clears throat> 잡아야 되는데 나중에 이런 식이 되면은 당장 수가 된다는 게 아니라 항상 백이 변차지를 했다라고 하면은 따라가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수가 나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잡을 때는 확실하게 급수 위치 정확히 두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정 구단이 덮어가니까 못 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상훈 구단이 반대쪽으로 끊었습니다. 이거는 백은 끊긴 끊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만의 지금 그 어떤 이론은 두 줄로 생기면은 망했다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끊긴 끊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문제인데, 그럼 또 행마법으로 한번 보실게요.
네, 버리는 거 없습니다. <laughs> 네, 버리지 말고 움직여야 됩니다. 네, 여기서 <clears throat> 일단 기본형은 느는 거죠. 네. 근데 지금 요거 하나 들어가고, 요거 일종의 자충이긴 한데, 자, 그 다음에 나와 끊는 약점이 있으니까 이제 한 칸 띄워서 지켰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리죠. 한 칸의 간격을 유지하라고. 그러니까 나의 돌도 한 칸, 상대 돌과도 한 칸. 그러면은 여기를 두는 게 뭐냐 이거죠. 자충수고 내가 여기 두는 거는 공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는 그냥 서로 나눠 갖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죠. 자, 근데 이것도 이제 이유가 또 하나 더 있는데요. 백이 어쨌든 요거는 이제 서로 그냥 나눠 갖고 백이 일단 뛰어나갔습니다. 자, 여기 밀어져 있는 모양에서 귀가 일단 이 정도에서는 1, 2, 3이 보이셔야 돼요. 1, 2, 3. 첫 수는 우리 다 알잖아요. 네, 첫 수는 다 아신다고 믿고. 네, 1 다음에 상대가 2를 둘 때 내가 3을 어떻게 두겠냐. 거기서 이제 또 이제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죠. 네. 네. 3, 3을 두시고, 요걸 2일 때 여기서 연결을 어떻게 하느냐. 네. 이게 자충수다 이게죠. 돌을 빼셔야 돼요. 네. 빼시면은 딱딱 연결이 되죠. 자, 그리고 흑은 얘 살아 있습니다. 백이 어쨌든 뭐 여기밖에 못 두니까 3, 3을 둔 돌은 절대 안 죽는다. 그게 뭐냐면은 3, 3 두고 요 자리 두고 이 자리 두면은 1, 2, 3, 4, 5는 나니까 얘는 안 죽어요, 이제. 그래서 3, 3이 그래서 요충지다, 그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백도 여기를 막히면 안 되니까 빠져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수는,
사범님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 프로기사 김만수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새로운 책을 내셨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떤 책을 내셨나요?
네, 4월 20일에 초반 70수라는 새로운 강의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초반 70수는 AI 방식으로 만들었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현대는 인공지능의 시대죠. 근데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대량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핵심을 추출하는 원리잖아요. 이번 초반 70수도 AI 방식을 도입해서 여러분의 바둑 1만 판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원리 100가지를 추출하는 방식으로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군요. 고생하셨네요. 4단계 수준별 학습은 어떤 뜻인가요?
제가 여러분들 바둑 1만 판을 보다 보니까 대략 4단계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우선 바둑 처음 배우시고 한 기원 7급 요 정도 두시는 분들이 1단계인데 한 절반 이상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7급부터 5급까지라 그러죠. 온라인으로 한 3단 정도 되시는 분들인데요. 요 정도 기량도 한 30%는 더 있는 것 같고요. 흔히 얘기하는 5급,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상위 20% 안에 드는 잘 두시는 분들이에요. 흔히 1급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역시 한 상위 1% 정도가 1급인 것 같아요. 문제는 이렇게 기력대가 다양하다고 보니까 하나의 바둑책 안에 모든 단계를 다 집어넣을 수 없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둑 공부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현실적인 문제에서 출발을 한 게 바로 이 4단계로 나누는 방식이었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어려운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포기가 빨라집니다. 하지만 4단계로 나누어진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시다 보면은 1단계에 계신 7급 이하 분들이라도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1단계 7급 이하분들은 여전히 어렵지 않나요?
네, 사실 그런 부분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은 이제 수포자, 바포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 100개 강의에서 17개 강의를 정말 탄탄하게 기본기를 닦는 이 과정을 생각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기만 잘 닦으시면은 포기하지 않고 아마 고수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나선형 수업이란 어떤 의미지요?
네, 나선형 수업도 이번에 AI 방식 도입과 함께 제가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해서 만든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강좌는 그냥 나열식이죠. 1번부터 10번까지 그냥 쭉 나가는 방식이죠. 볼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보고 나서 다 잊어버리지 않나요? 나선형 수업이란 같은 원리지만 4단계로 나누어졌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즉 하나의 수업이라도 4단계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수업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주제가 4번 반복되니까 이를 나선형 수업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초반 70수는 전용 어플 및 홈페이지에서 문제풀이를 겸한다면서요.
네, 기존의 USB 강의는 여러분들이 일방적으로 보시는 한 방향 공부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바둑학교 전용 모바일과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영상과 문제를 보시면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아니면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나아졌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강좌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100개 강좌 더불어 약 2000개의 문제를 푸시면은 정말 바둑이 안 늘 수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책도 주나요?
아, 그럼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이 계시죠? 자, 초반 70수 강의를 구입하시면 어플 이용권과 교재, USB를 배송해 드립니다.
가격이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올렸어야 <laughs> 되는데요. 하지만 기존 가격과 동일하게 역시 9만원입니다. 나름 힘든 결정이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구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초반 70수 강의는 제 15년 지도 경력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 부었습니다. 또 고민해서 만들었는데요. 뭐 한 6개월 정도 고민해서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강좌를 보고 바둑이 조금이라도 느신다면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